이사야 28장에서 35장을 우리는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유다가 궁지에 몰리게 되었을 때 이방 강국을 의지하였다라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28장부터 30장 앞에 부분 30장까지는 그 초점이 유다의 그 어리석음과 그리고 이방 강국이었던 애굽의 그 힘없음, 그들은 결국 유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할 것이다. 그들에게 아무리 로비를 하죠. 낙타와 나귀의 좋은 물건들을 싣고 애굽의 그 소안이나 하네스 같은 성읍을 다니면서 많은 방백들이 오가면서 그들을 설득하고 하려 해봤자 애굽은 너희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못한다. 결국 애굽은 너희에게 수치와 수욕만 갖다 줄 뿐이다. 이 얘기가 28장에서 30장의 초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어리석음, 너희가 선지자와 제사장의 가르침을 떠나 입술로는 공경한다고 하면서 실상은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래서 이방의 강국인 그 기어코 선택한다고 했던 것이 말과 마병, 그 군사력을 의지하려고 하였던 거고, 인간적인 방법, 풍요로움, 나일강의 풍요로움을 의지하려 했던 거고, 너희의 그 어리석음을 내가 책망을 하고, 그리고 그 애굽도 사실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의 그 선택이 얼마나 무지한 것이었나. 너희를 내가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트려 파쇄하여 가루로 내어지는 만드는 것과 같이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면 유다 가운데 어리석었던, 믿지 않았던 자들에 대한 심판과 책망, 그리고 그들을 도왔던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책망, 이렇게 초점이 맞춰져 있었죠. 근데 이제 오늘 단락은 또 완전히 다른 국면이 나옵니다. 오늘은 누구에 대한 이야기냐면 그 27절부터 누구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시는 것입니다. 한 대상이 있죠. 그 대상이 구체적으로 31절에 딱 나오죠. 31절에 그 대상이 앗수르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방향이 다른 것입니까? 그 전에 유다가 두려우니까 이방의 강국인 자신들이 의지하고자 했던 의지처를 찾았던 것이죠. 그게 애굽이었다. 그러면 왜 두려웠죠? 누구 때문에 두려웠죠?
그래서 우리가 30장에서 앞단락에 보았듯이 18절에서 그래서 전환이 나오죠. 그 문제의 전환이, 화제의 전환이 나오는데, 앞서 계속 유다가 하나님으로부터 파쇄될 것이다. 너희가 애굽을 의지하였으니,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것은 믿지 않았던 유다 안에서 신앙이 없었던 선지자들을 무시하고 말씀을 가벼이 여겼던 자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였고, 그럼에도 그 안에도 믿었던 자들, 남은 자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다. 그게 이제 18절부터 26절에 대한 이야기였죠. 그러니 기다릴 것이다. 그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달빛이 태양빛이 되게 하고 태양빛이 7배나 밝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런 남은 자들에게는 그런 길을 열어두셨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큰 구조가 이렇게 세 가지 구조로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았던 그 불신의 유다 선민이라고만 자처하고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입술로는 공경하지만 실제는 마음으로 떠나 있는 유다, 그리고 이방의 강국을 의지했던 그 유다, 그리고 그 애굽, 그리고 또 하나의 부류는 그 안에 믿었던 자들도 있었다. 끝까지 남았던 자들도 있었다. 얼마나 그 남은 자들이 힘든 과정을 겪었겠습니까? 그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된 원인 제공자죠. 유다를 괴롭혔던 자가 그렇다면 도대체 누구길래 그들이 이렇게 유혹을 받은 것이야? 이방의 강국인 애굽을 의지하러 가게 된 것이야. 그가 바로 앗수르였다. 그래서 그 앗수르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몽둥이로 사용하셨었는데 유다의 누굽니까? 믿지 않았던 유다, 혈통적 이스라엘, 그 교만하였던 유다의 사람들과 남은 자들을 구분하기 위해, 분별하기 위해, 심판날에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게 하기 위해 이 땅의 강력한 세상 권세를 하나님께서 도구로 사용하셨다. 그가 앗수르였는데, 앗수르, 몽둥이, 오늘 표현에 의하면 막대기, 하나님이 몽둥이와 막대기로 앗수르를 사용하셔서 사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키질하기 위하여, 채에다가 털어서 키질하기 위하여, 나누게 하기 위하여 앗수르를 사용하셨던 거다. 그런데 그 앗수르는 그렇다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냐? 사용하시고 난 다음에 그들의 교만을, 그들의 하늘 찌르는 그 버릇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겠느냐? 그렇지 않다. 이들 또한 심판받을 것이다. 오늘 내용이 이제 그 내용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이 앗수르와 같은 존재는 누굽니까? 우리가 연약하여서 시험받아서 구별되어지는 그런 테스트는 받는 것이죠. 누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알곡인지 쭉정인지, 그 알곡인지 쭉정인지를 테스트하게 되는 세상의 강한 권세. 우리는 되게 그 작고 여리고 어리석고 하여서 테스트 받을 때 세상의 안전처인 애굽을 선택하는 그런 우물안 개구리 같은 놀이를 하고 있는 것인데, 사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작정의 계획 가운데 예정하신 몽둥이를 통하여서 우리를 그렇게 퀴즈를 하신 거였으니까. 그렇다면 그 세상의 강력한 도구는 도대체 누구인가? 지금 여러분에게 세상의 그 강력한 도구는 무엇입니까? 또 다른 국면의 사고를 우리가 할 수가 있어야겠죠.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그 앗수르를 사용하셔서 우리를 퀴즈를 하실 때 결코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시다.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심판을 위해 준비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27절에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붙듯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하며 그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하나님의 이름이 멀리서 방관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멀리에서부터 보고 계셨다. 그래서 언제든지 적재적소에 필요한 때에 하나님께서 진노하고 계시면서 준비하고 계셨다가 이제 그 타이밍이 됐을 때 불을 발하실 것이다. 빽빽한 연기로 오셔서 불을 발하실 것이다. 진노가 하늘에 찼기 때문에 이제 그 때가 돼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 가운데에서는 우리가 열왕기 하에 보면은 그 앗수르의 산헤립이 이제 공격을 해오죠. 그래서 그의 장군이었던 랍사게가 히스기야 왕 앞에서 백성들 다 세워놓고 엄청나게 모욕을 주지 않습니까? 너희들의 신이 말 없는 신이다. 그러면서 그 너희들의 신 하나님에 대하여서 엄청난 비난과 비하를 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지금이 타이밍이다 생각하셨던 것이죠. 진노가 입술에까지 찬 것이죠. 이 랍사게의 그 배은망덕함과 그 아주 자신의 주제 파악을 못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못 참겠다. 앗수르 너희는 너희의 그 힘은 어디에서 온 것이었냐면 내가 너희를 예정한 몽둥이로 잠시 사용한 것일 뿐이었는데 너희는 너희 자체가 마냥 뭐 대단한 것인 줄 알았구나. 너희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것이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죠?
하룻밤에 천사가 18만 5천 명을 죽이고 말죠. 그 이야기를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죠. 28절에 그 호흡은 마치 창일하여, 하나님의 호흡이죠. 하나님의 그 호흡이라고 하는 것은 숨, 호흡, 하나님의 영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창일하여 넘쳐 흘러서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 즉 그가 멸하는 키로 키질, 체질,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미혹되게 하는 자갈을, 자갈은 고삐나 굴레를 얘기하죠. 재갈이라고도 할 수 있고, 자갈을 여러 민족의 입에 먹이시리니, 하나님께서 역사의 키, 역사의 체질, 역사의 키를 쥐고 계시다. 그래서 알곡은 남기시지만 쭉정이는 반드시 앗수르와 같은 쭉정이는 심판의 바람으로 날려버리실 것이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세상을 휘젓던 앗수르의 입에 재갈을 물리실 것이다. 고삐를 굴레를 채우실 것이다. 이는 그들이 가고 싶어서 가는 것이 아니겠죠. 고삐를 채웠을 때 주인이 소나 망아지에 고삐를 채웠을 때, 굴레를 씌웠을 때 그들이 가긴 갑니다. 역사의 그 한 장면 한 장면을, 농장을 가긴 갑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는 것은 가고 싶어서 가는 것이 아니죠. 주인이 끌고 가니까 억지로 끌고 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그들은 인생을 그렇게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억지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너희 앗수르여. 지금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권세가 아무리 위풍당당하게 자기를 믿고 무언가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죠. 왜 그렇죠? 그 현실적인 힘과 권세가 주어졌으니. 근데 그게 사실은 주인이 굴레를 씌워놓고 끌고 가는 그 과정 속에 잠시 힘을 얻었던 것뿐이었는데 모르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이 세상 세력들, 딥스 세력이라고 하죠. 딥스 세력들, 그들이 누구입니까? 힘 있고 돈 있고 권력이 있는 실제적인 이 세상을 주관하고 주무르고 있는 지식인들, 사회 최고위층들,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정치 세력과 심지어 한 국가의 수장, 대통령이나 정치 지도자들에게 로비하고 뒤에서 무언가 꿍꿍이를 꾸고 있는 자들, 그들은 마치 자신들이 이 세상을 호령하고 있는 것처럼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잠시 그들에게 예정하신 몽둥이로 맡겨준 것일 뿐이었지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이겠죠. 주제 파악을 하지 못하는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그 질서에 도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 목구멍까지 차오르게 되어졌을 때, 창일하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호흡이 그들은 한순간에 불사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그 교만의 끝을 멈춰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대적의 심판날은 성도에게 축제의 그리고 노래의 날이 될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죠. 29절에 놀라운 역설을 보여줍니다. 대적에게 임하는 심판 소리가 날 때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의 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것을 우리에게 미리 얘기합니다. 29절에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와 같이 노래할 것이며, 그렇게 앞서 말한 것처럼 그 앗수르의 세력, 그들이 고삐를 매고 그 심판대 앞에 걸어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들이 거룩한 절기에 노래한 것과 같이 기쁘게 할 거라는 것이죠. 즐겁게 할 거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절기는 아마도 유월절로 추정이 됩니다. 유월절로 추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12장 42절에 보면 이 거룩한 절기, 지금 29절, 오늘 본문 29절에 보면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와 같이 노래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명절 중에 밤에 명절을 지키고 즐거워하고 이런 날이 언제 있을까? 성경에 보니까 유월절 날 그런 일들이 있었죠. 출애굽기 12장 42절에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을 인하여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출애굽기에 보면은 유월절이 12장에 나오죠. 10가지 재앙이 10장이 딱 마무리가 됩니다. 10가지 재앙이. 그리고 10가지 재앙이 딱 마무리가 되고 마지막 재앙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의 피를 문, 인방, 문설주에 바르라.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거기를 지나간다, 넘어간다. 유월절이죠. 넘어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유월절을 지키라 명하실 때 밤에 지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밤에, 여호와의 밤이라. 그러니 29절, 오늘 본문의 29절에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와 같이 노래할 것이며, 이들이 유월절의 절기에 밤에 즐겁게 구원을 노래하였던 것과 같이 절을 불며, 29절에 다시 돌아오면 절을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여호와의 산은 하나님의 거처가 있는 성전 산, 뭐 예루살렘 산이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이 또 지대가 이제 높죠. 고지대이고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 하나님이죠. 하나님 자신에게로 나아가는 자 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 그러니 이방의 그 진짜 딥스 세력, 이 강한 세력, 하나님이 잠시 그들을 몽둥이로 사용하였던 그들이 기고만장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삐를 물어서 치실 것이다. 심판대 앞에로 끌고 갈 것이다. 그때 여호와의 절기, 우리는 유월절에 구원을 경험한 것과 같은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주님 전으로 불림을 받아 하나님 앞에서, 이런 얘기가 될 것입니다. 30절에 여호와께서 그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 팔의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하나님께서 그 심판의 때에 앗수르를 치실 때의 모습, 장엄한 목소리, 위엄 있는 목소리와 권능의 팔로 앗수르를 치실 것이다. 31절 32절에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인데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앗수르가 하나님의 심판의 막대기였고 몽둥이였는데 그들이 또한 하나님의 막대기와 몽둥이로 후드려 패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음성이 어떻게 나타나게 될까요? 하나님의 음성이 나타나게 될 때 앗수르가 국가로서 존속하지 못할 정도의 망함을 겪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막대기와 예정하신 몽둥이로 앗수르를 치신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예정하신 방법으로 앗수르를 다루실까요? 그게 이제 히스기야 때 18만 5천 명이 한순간에 죽었던 것과 같은 전쟁이라든지 군사력이라든지 자연재해라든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고유의 방법이 있겠죠. 그러니까 구체적인 수단은 역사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셨고 군사력을 제압하셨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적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손에 들린 통제된 어떤 폭력이 있을 것이다. 힘이 있을 것이다. 권세가 있을 것이다. 우리는 그게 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키질하는 당분간 사용되었던 그것이, 예를 들자면 코로나 같은 것, 코로나를 주관하였던 어떤 세력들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면 이것이 자연 발생적으로 나타났을지라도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것이 기고만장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고 일만 교회가 문을 닫았던 것과 같이 모든 성도들이 시험을 받아서 예배를 이제 집에서 드려도 되지, 온라인 예배가 시작이 되고 모든 사람들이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완전한 개념이 바뀌게 되는, 제가 말하는 이 개념이 바뀌었다는 것은 아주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예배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가슴을 열고 말씀을 면전에서 면대면으로 듣고 깨닫고 가슴에 울림을 가지고 기도하는 이 하나님 앞에 나왔던 2000년 역사의 예배 생활이 전환이 바뀌어서 하나의 대포가 터트려졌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목회자가 있지를 않나. 그 유명한 목회자 가운데 이 온라인 예배에 대해 긍정적으로 찬사를 쏟아내거나 논문을 쓰면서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예배를 장려하고 있지 않나. 그런 예배 국면이 완전히 바뀌고 사람들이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자기의 권리를 찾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예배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하향 평준화가 되어지는 국면을 맞이게 되어졌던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역사가 진행되면서 진행될수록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진 그 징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졌던 세상의 방식, 그와 같은 것들이 기고만장하여 마치 옳은 것과 같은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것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될 것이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될 때 참 백성들 끝까지 버텼던 예배를 사수하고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며 그 안에서 신앙을 지키려 했던, 힘들게 지키려 했던, 나는 그래도 현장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래, 지금 어렵고 힘들고 병들고 다리가 부러질지라도 끝까지 절뚝절뚝 거리면서 목발을 짚고 예배당에 나와 마음을 지키고 중심을 지켰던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겠다는 것이죠. 즐거워하고 구원의 날에, 유월절날 구원의 날에 나를 살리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자가 모든 죄와 사망을 건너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 그날을 그날 여호와의 밤이라. 그날을 기뻐하며 찬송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즐겁게 하실 것이다. 기쁘게 하실 것이다. 앗수르는 낙담케 하실 것이다. 여호와의 입으로, 여호와의 그 입의 그 호흡으로 그들을 멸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32절에 자녀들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마지막 하반절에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하나님이 대적을 징벌하실 때 백성들은 옆에서 악기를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는 이 전쟁이 인간의 칼에 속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신앙을 사수하며 남은 자들, 끝까지 지켰던 자들, 키질, 하나님의 키질에서 끝까지 신앙을 고수하며 지켰던 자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소고와 그리고 찬송하도록, 우리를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타도록 찬송하도록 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성도의 진정한 힘은 대적을 이길 힘을 스스로 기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대신해 싸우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는 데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여러분, 우리 교회를 괴롭히는 문제가 되는 그들을 해결하시는 그 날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단순히 그날을 우리가 안도하는 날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축제의 날로 그날을 기리는 날이 있을 것이다. 이 사실이 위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상을 의지한 끝은 예비된 영원한 불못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앗수르의 왕과 그 세력이 처하게 될 최종적인 운명을 도벳이라는 이미지를 통해 선포하십니다. 33절에 대저 도벳은 이미 설립되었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 불과 많은 나무가 있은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 개천 같아서 이를 사르리라. 도벳은 이미 설치가 되었습니다. 도벳은 예루살렘 근처 힌놈의 골짜기에 있는 곳으로 우상숭배와 인신제사가 드려졌던 장소이죠. 그래서 나중에는 그곳에 쓰레기를 태우는 불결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앗수르 군대가 그 골짜기에 진을 쳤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그 멸망시키는 천사에 의하여 살육당하고 만 것이죠. 실제 역사 가운데 그 18만 5천 명이 살육당하였던 근처의 장소였던 것으로 보이죠. 하나님은 앗수르 왕을 위해 이미 이 심판의 자리를 마련해 두셨다. 그래서 그 도벳이라고 하는 장소가 쓰레기와 같은 불결한 장소이었으니 그들의 모든 죄악들을 범하였던 세력들이 가게 되는 장소다. 그래서 게헨나, 지옥을 묘사하기도 하는 곳이 바로 이 도벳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불과 나무가 가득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철저성이 거기에 보여지는 것이죠. 모든 것이 타버리고 모든 것이 폐기되는 곳이다. 이 세상을 호령하여 좌지우지할 것만 같았던 그 기고만장한 앗수르가 왕의 권세가 한순간에 타오르는 불꽃 속으로 사라지게 될 것이다. 마치 그 이사야의 그 문학을 보면 종말론적 문학을 우리에게 항상 보여주는 것이죠. 이 부분 또한 마지막 그 가장 그 세상 권세의 탑 꼭대기에 있었던 앗수르와 같은 존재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져서 죽게 될 것을 우리에게 묘사해 주는 것과 같은 그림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누구를 결국 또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남는 자가 되어지고 신앙을 지키고 신앙의 전통성과 정통성을 지키며 선지자들, 사도들의 터에 교회를 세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 우리의 신앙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30장에서 진짜 누가 통치자인가 그것을 보여주며 끝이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가 그토록 두려워했던 앗수르는 하나님의 키질 한 번에 날아갈 쭉정이에 불과하다. 그래서 도벳에 영영이 꺼지지 않는 그 불꽃 속에 사그라드는 불꽃 속에 타버리는 그들의 처지, 그리고 또한 그들이 그 우물안 개구리, 그렇다고 뭐 해야 될까요? 뭐 피하고자 뭐를 막게 되어지는 꼴이 되는 애굽을 피한다고 해서 뭐가 됐습니까? 세상 안전처였던 애굽 또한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신자를 어떻게 합니까? 한 신자를 통하여 자기를 신뢰하는 신자들, 기다리는 백성에게는 치유의 빛을 비춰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백성들에게는 삼키는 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두렵게 하는 상황이 아무리 거대할지라도 그 모든 권세 위에 재갈을 물리시고 심판의 몽둥이를 드신 평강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우리의 두려움은 변하여 노래가 될 것이며 우리를 가로막던 문제는 하나님의 호흡 아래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큰 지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방의 강국을 의지하였던 인간적인 세상 안전처를 구해야 했던 어리석음도 어리석은 것이었고, 그렇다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주관하려 하였던 세상의 강함, 그 앗수르를 우리가 상대하는 것, 그것에 두려워하는 것, 그들을 하나님께서 공의 가운데 치실 것을 보아야 하는데 보지 못하고 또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이 어리석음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앗수르 또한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고 보수하실 것을 가르쳐 주셨사오니 이로써 구원의 받는 날 믿음의 사람들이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것임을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노래가 되게 하실 것을 바라보고 소원하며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주를 기쁘게 하는 자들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